영어를 잘하는 이제 방법은 뭐냐면요. 영어를 지식을 배우는 게 아니라 뭘 하냐면요. 한국말을 갖다가 한국말식으로 얘기하지 않고 무슨 식으로 얘기해요? 영어식의 한국말을 하면 돼요. 나는 오늘 C3TV 방송국에 와서 강의를 했다. 그걸 영어로 하려고 하지 말고요. 이러는 거예요. 나는 했다. 뭘 했어요? 강의를요. 어디세요? C3TV 방송국에서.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냥 영어가 되는 거예요. 단어만 넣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영어를 하는 방법은 사고 구조를 변환시키면 돼요. 8주간요. 하루에 한 10분 정도 한국말을 가져와서 영어를 만드는 게 아니라 뭘 하는 거예요? 요 순서대로 영어식 한국말 만드는 훈련을 한 8주 하면은 머릿속이 뭐로 바뀔까요? 영어식으로 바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고 구조가 바뀌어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어떤 영어가 들어오더라도 단어만 척척척척 집어넣으면 영어는 끝나는 거예요. 근데 그 단어는 어디에 들어있어요, 이미? 여러분들 머릿속에 들어있다니까요. 여러분들 머릿속에. 여태까지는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있는 지식이 사고 구조가 안 되니까 전부요. 이렇게 표현 맞아. 그냥 쓰레기처럼 놓여져 있는 거예요. 하지만 사고 구조가 변환되면 거기다 단어가 척척 들어와서 집어넣기만 하면은 영어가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언어는 절대 어려운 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고 구조의 문제예요. 그러면은 이제 사고 구조 변환 학습법을 하나 배웠고요. 한 가지가 또 뭐가 있다 그랬어요? 발성 구조 변환 학습법. 사고 구조 변환 학습법을 배우면요. 읽기, 쓰기 잘할 수 있어요. 하지만 언어를 잘하기 위해서 뭘 잘해야 돼요? 듣기, 말하기 잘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특별히 외국인이 외국말을 들을 때 안 되는 건요. 말하기는 좀 할 수 있어요. 뭐냐면 좀 이렇게 적어가지고 읽으면 되잖아요. 근데 뭐가 안 될까요? 들리지가 않아요. 여러분들 적어도 고등학교까지 영어를 배웠음에도 불구하고 영어 방송하는 텔레비를 보면 들려요, 안 들려요? 신기하게 하나도 안 들리죠. 여러분들 아는 단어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안에. 근데 들려요, 안 들려요? 그건 절대로 안 들리는 거예요. 그 이유를 알아야 해서 그걸 바꿔야지만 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어를 듣는 방법은 발성 구조가 틀리기 때문에 안 들리는 거예요. 연습을 안 해서가 아니라요. 뻐꾸기가 어떻게 우나요? 뻐꾹뻐꾹 울어요? 여러분들 거짓말도 잘하네. 뻐꾸기 중에요. 뻐꾹뻐꾹 우는 뻐꾸기는 한 마리도 없어요. 뻐꾸기는 어떻게 우냐면요. 뻐꾸기 소리를 내요. 그런데 그 소리는 우리가 낼 수 있어요? 못 내요? 못 내요. 그래서 의성어라 그래서 가짜로 뻐꾸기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뻐꾸기라고 얘기하고 들으면 어떻게 들려요? 뻐꾹뻐꾹 들린단 말이에요. 닭도요, 우리 꼭기요, 꼭기요 그러잖아요. 그런데 미국 사람들은 뭐라 그래요? 쿠쿠두두두 그래요. 그러니까 닭은 닭 소리 내고 앉아 있는데 사람들이 각자 다른 소리를 내고 있는 거예요. 그게 왜 그러냐면요. 우리가 닭 소리를 못 내는 거예요.
그래서 닭 소리를 못 듣는 거예요. 뻐꾸기 소리를 못 내는 거예요. 뻐꾸기 소리를 못 듣는 거예요. 왜 영어를 못 듣는지 아세요? 영어 발음을 못 듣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면 영어 발음하고 한국말 발음하고 완전히 달라요. 같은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못 듣게 돼 있어요, 원래요.